강원도 양구군에 위치한 파로호.
예, 이번 와일드 스토리는 약간 와일드하지 못한 좀 럭셔리한 컨셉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양구까지, 하천댐에서 양구까지 지금 어, 빠른 속도로 올라와 있는데요. 거의 뭐 만수 직전 상황까지 올라갔다고 보시면 되는데, 지금 뭐 육초대가 많이 잠겨 있어요. 육초대 잠겨 있는 브러쉬 부분과 그다음에 직벽, shallow 그런 부분으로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 루어는 spinnerbait. 이 프로는 수초 지역으로 천천히 이동하며 캐스팅을 시작했다. 아침 열 시인데도 옅은 구름에 가려 해가 보일락 말락.
느낌 같아서는 뭐 어딜 던지면 어딜 던지나 배스들이 나올 것 같습니다. 저런 직벽도 좋고, 이 보트를 갖고 낚시한다는 거는 일단 여러 많은 그 포인트를 탐색할 수 있고, 또 어, 큰 녀석들을 또 만날 수 있다는 그런 기대감이 있죠.
몇 번의 캐스팅에도 불구하고 별다른 입질이 없자 이 프로는 곧바로 반대편으로 이동했다.
예, 오늘도 뭐 변함없이 저는 또 야영을 할 계획인데요. 뭐 많은 포인트를 옮겨 다닐 수 있기 때문에 신속하게 어, 제가 마음에 드는, 제 입맛에 맞는 그런 장소를 충분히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반대편 포인트. 수몰나무가 무성한 지역으로 spinnerbait를 조심스럽게 넣는다. 그리고 바로 반응이 오는 낚싯대.
오케이. 깊이 썼습니다. 깊이. 으아. 으아, 오늘의 쳤습니다. 야, 역시 제 예상대로 지금 그, 그 수몰나무들이 굉장히 많이 잠겨 있는데 그 안에 깊이 놓더니 바로 spinnerbait, 지금 작은 배스지만 그래도 공격력이 굉장히 뛰어났던 것 같습니다. 안에까지 훅이 좀 박혀 있어요. 아, 보팅 첫 조과입니다.
야, 지금 계속해서 이런 형태의 지금 수몰나무들이 있는데 치고 올라가겠습니다. 아, 사이즈는 아직 만족하지 못할 만한 사이즈입니다. 계속해 하면 더 큰 사이즈들이 나올 것 같습니다.
반대편 수몰나무가 무성한 이곳으로 포인트를 빠른 시간에 옮긴 것이 적중을 했다. 이 프로는 계속 이 지역을 노렸다. 다시 캐스팅. 그리고
오케이, 오케이. 아, 좋아요. 오, 오, 좋았어. 자, 아, 이렇게. 오, 감았어. 감았어, 감았어. 아, 사이즈 좋아, 사이즈 좋아. 나왔습니다. 사이즈 좋아. 자, 나와라. 이야, 힘이 뭐 장사입니다, 장사. 아, 아, 이야, 우, 아, 아, 야, 계속해서 나오는데 사이즈 좋습니다. 와, 오늘 spinnerbait에 지금 계속해서 깊은 곳으로 어, 캐스팅을 했더니 한 사십오 가량. 근데 힘은 거의 뭐 가공할 만큼 힘을 쓰고 있습니다. 지금 고사목이 한번 갈았다가 빠졌고 그 다음에 끌어냈는데, 야, 이것이 보팅 아니겠습니까?
연속해서 나온 배스. 다시 같은 포인트를 노리는 이 프로. 루어는 아직까지 spinnerbait.
고사목들 수몰나무들이 잠겨 있고 어, 위에 떠 있는 게 아니고 거의 바닥권에, 경사면의 그 끝자락에 바닥권에 애들이 머물고 있어요. 그래서 spinnerbait를 캐스팅을 하고 끝까지 바닥까지 내리고 거기서부터 retrieve를 시작하면은 반응이 오거든요. 오늘 패턴을 좀 그런 식으로 이끌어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조금 시간이 지나자 입질이 뜸해진 상황.
그런데 포인트를 다른 곳으로 이동하려고 마음을 먹고 마지막으로 던진 캐스팅에서
오케이. 사이즈 작다. 사이즈 작아. 배스. 작아요. 작아요, 작아. 거의 이번에도 지금 수몰나무 지역에서 깊은 곳에서 폴링을 시켜서 바닥까지 내려서 아주 슬로우로 감아들일 때 계속 입질이 들어오네요. 예, 포인트를 한번 이동해 봐야겠습니다. 지금 어차피 수몰나무 지역에서 어, 잔챙이 배스하고 또 큰 사이즈의 배스도 확인했으니까 이번에 약간 직벽과 아, 경사면이 연결되는 그런 지형으로 한번 또 shallow까지 한번 탐색을 해보겠습니다.
큰 씨알의 녀석을 만난 이 프로는 상류 쪽 포인트로 이동했다. 워킹 낚시를 하는 동안 가보지 못했던 포인트를 가보며 한풀이라도 하듯. 도착한 곳은 돌과 고사목이 잘 형성되어 있는 포인트.
예, 이번 포인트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연안으로 경사면이 있고 그 다음에 돌무더기가 이렇게 흘러내린 그런 지역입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아, 고사목과 아, 저 고사목 좋다. 고사목과 수몰나무들이 잠겨있는 그런 포인트인데, 좀 더 나가면은 그, 그 돌의 경사면 거의 직벽화되어 있는 그런 지형에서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루어는 지그 헤드에 웜으로 교체했다.
지금 웜 낚시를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경사면과 이렇게 잠자가리 있는 데서는 좀 더 좀 촘촘하게 탐색할 그럴 필요가 있어가지고 지금 웜 낚시를 하고 있는데 반응이 없는 건지 아직 애들이 안 붙어 있는 건지 모르겠지만은 지금 수위가 보니까 계속 빠지고 있어요. 또 제가 왔을 때는 수위가 좀 높았는데 점점점 빠지고 있는 상황 같아요.
정오에 가까우자 아침보다 파로호의 수위가 눈에 띄게 달라졌다. 잠시 뒤 이 프로는 루어를 교체한다.
반, 지금까지 반응으로 봤을 때는 애들이 완전 커버 지역에만 에서만 반응을 보였거든요. 어, 얘들 좀 불안정한 상태이기 때문에 커버에 좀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직벽 같은 데 분명히 붙어 있어야 되는 상황인데 애들이 지금 한 백 미터 이상 웜 낚시를 하고 내려왔는데 특별하게 반응이 없어요.
바꾼 루어는 suspending minnow.
지금 웜낚시를 해서 반응이 없었기 때문에 앞쪽 오픈 water 쪽에 직벽 앞에서 suspending 돼 있는 그런 상황이 있거든요. 그래서 suspending minnow로 지금 하고 있고, 또 빠른 액션이나 knee action에 반응할 수 있으니까 일단 고기가 안 나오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채비를 교체, 여러 가지로 교체해보고 어, 패턴을 빨리 찾는 게 중요하죠. 어차피 지금 어, 수몰나무 지역에 깊숙이 들어가 있다는 건 하나 답은 나왔거든요. 근데 이 파라오가 또 너무 직벽들이 너무 잘 돼 있는 곳이기 때문에 아, 놓칠 수 없고, 여기서 또 손맛을 봐야 되기 때문에.
포인트는 잘 형성되어 있는 것 같았는데 이상하리만큼 아무 입질도 없었다. 아무래도 달라진 수위와 정오를 조금 넘어선 시간 때문인 것 같았다. 일단 후퇴! 점심을 먹고 다시 처음 포인트로 되돌아가기로 했다. 거칠 것 같던 구름이 오후가 되자 오히려 비구름으로 바뀌었다. 오전에 했던 포인트에서 조금 밑에 shallow 지역, 그리고 첫 캐스팅에
왔어. 왔어.
바로 입질받는 이 프로.
Shallow, shallow. 직벽과 돌무더기 라인에서 큰 반응을 안 보였는데 지금 잔자갈이 형성이 됐으면서 아, 그 shallow 지형에서 지금 shallow crank에 지금 바로 반응하고 있어요. 이렇게. 우와, 사이즈. 아, 오전에 아무래도 상태가 지금 상황이 수몰나무 지역보다는 사이즈가 굉장히 작습니다. 아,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야, 나와서도 뭐 힘쓰는 게 장난이 아니네요. 와, 오, 협조가 shallow crank입니다.
잔뜩 찌푸렸던 구름이 결국 비를 뿌렸다.
징그럽다, 비 진짜. 아, 어쩜 이러니. 어쩜. 에휴, 아유. 진짜 우리나라 기후가 언제부터 이렇게 변했는지 모르겠는데 올해는 해를 본 게 며칠 안 되는 것 같아요. 계속 비가 오고, 지금도 산간지방이긴 하지만은 십 분 정도 딱 소나기 맞았는데 지금 온몸이 다 젖었습니다. 뭐 물이 지금 뭐 줄줄줄 흐릅니다, 여기서. 아, 비가 너무 오는 것 같습니다. 진짜 원망스럽습니다.
이후로도 소나기는 십 분 간격으로 반복되어 내렸다.
왔어. 작다, 작아. 작아. 에이. 지금 어쨌거나 뭐 핫성도는 이 정도 사이즈는 크게 타질 않거든요. 아, 아까 오전에 그 수몰나무 지역에서 어, 수몰나무 지역에서 spinnerbait 상황을 봤는데 지금 shallow를 벗어나서 바로 또 수몰나무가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shallow crank보다는 spinnerbait로 공략하는 게 더 현실적이고 어필을 더 길게 할 수 있거든요. spinnerbait로 바꿔보겠습니다.
하지만 계속 반복되는 비 때문에 비를 피하고 캐스팅을 반복하다가 결국 철수를 결정.
예, 오늘 저녁 요리는 간단하게 소면을 삶아서, 아, 제가 그 붕어 낚시할 때 아주 자주 먹던 건데 골뱅이, 골뱅이하고 같이 소면하고 무쳐서 먹고 하, 때우는 거라고 봐야겠죠. 일단 때우고 아, 좀 일찍 좀 아, 취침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몸도 춥고 빨리 침낭 안에 들어가고 싶은 마음밖에 없는데.
오늘의 요리는 골뱅이 소면 무침.
어휴,
먼저 팔팔 끓는 물에 소면을 넣고
예, 또 내가 국수를 좀 끓여봤기 때문에 이게 한 번에 넣으면 안 돼. 이렇게 덮치기 해서 어, 좀만 더 하면 되겠다. 된 것 같네. 면은 잘 삶아진 것 같네.
잘 삶은 면을 찬물에 헹구고
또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해서 먹어야 또 이게 맛있어.
물을 버린 면에 골뱅이를 듬뿍!
내가 좋아하는 골뱅이. 너무 골뱅이 넣었으니까 다음에 뭐 어, 물엿도 좀 넣고 뭐 고춧가루도 넣고 좀 해야 되는데 전 그런 게 없습니다. 와일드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초고추장 하나면 뭐 만사 오케이 아니겠습니까? 고추장 대한민국 만능 반찬.
초고추장을 뿌린 뒤
에? 추장.
오른손으로 비비고 왼손으로 비비면 끝!
예. 계란입니다. 계란. 아, 제가 그 간식으로 오늘 보팅하면서 먹으려고 했는데 하나가 남아있더라고요. 아, 장식으로 뒀는데 저도 뭐 갖출 건 좀 갖춰봐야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마지막 활용점정 계란!
야우, 한결났네. 이런, 아우, 이뻐.
이렇게 하여 와일드스토리표 골뱅이 소면 무침 완성을 하자마자 그냥 입으로 직행하는 이 프로.
야, 무슨 국수를 먹는데 회 먹는 기분이지 왜? 초고추 때문에 그러는구나. 그냥 먹을만 하네. 배가 고파서. 음, 어우, 제가 한 거지만 아주 면이 기가 막히게 삶아졌네요. 아,
이 맛이 궁금하시다면 검색창에 검색하지 마시고 그냥 집에서 한번 해 먹어보세요. 진짜 맛있습니다.
뭐 이렇게 내가 좋아하는 물가에서 그 다음에 산세가 좋은 파로호에 와서 뭘 먹으면 맛이 없겠습니까? 네? 이거는 또 멋지게 쇠보트와 함께.
이렇게 해서 오늘 저녁도 간단하고 맛있게 한 끼를 때웠다.
에, 또 이렇게 해서 저녁을 때웠습니다. 맛있게 때웠습니다. 와일드스토리 골뱅이 무침과 함께. 아휴, 적적해라. 일단은 아, 빨리 자리 깔고 침낭 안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젖은 옷을 말리는데, 아니 바지를 여기서 벗으시려고요?
다시 들어가서 먹겠습니다. 음.
어, 비 맞고 얼마나 더러운지 따뜻합니다. 내일 아침 다시 뵙겠습니다. 와일드스토리. 아, 아,
그렇게 파로호의 하루가 끝나가고 있었다. 다음날 아침 평화의 댐. 이 프로는 서둘러 배를 올렸다. 원래 아침 낚시가 계획이 되어 있었는데.
예, 이렇게 해서 화천댐에서의 낚시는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새벽에 아 갑자기 많은 폭우와 그 소나기성 폭우들이 내려가지고 텐트도 걷고 또 지금 배도 지금 걷어놨습니다. 지금 아, 비 때문에 올해는 굉장히 그 난항을 겪는 것 같습니다. 화천 파로호 와일드스토리 열세 번째 이야기는 여기까지였습니다. 와일드스토리.